십계명을 소홀히 여기고 어긴 적이 있습니까? 십계명은 율법적인 의미보다는 영적인 의미가 큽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면 사탄의 유혹과 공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육으로, 우리의 이성이나 지식으로는 사탄을 이기지 못하지만 십계명을 지키면 세상을 이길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만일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 우리 몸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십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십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입니다. 인간에게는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고 양심이 깨끗해도 인간의 본성은 이기지 못합니다. 그러나 십계명을 지키면 육신의 본성을 이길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지키면 육신의 욕망과 탐욕에서 스스로를 건져낼 수 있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십계명을 지키면 우리는 사탄의 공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고 육신의 어떤 유혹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